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4년 12월 21일 동짓날입니다. 동지가 드는 시간은 저녁 6시 21분. 저녁에 찬물에 발 담그고 발가락을 벌렸다가 구부렸다가 이렇게 운동을 하시면 이 찬물에 발을 담그면 0.3초 내로 뇌로 전달이 됩니다. 그리고 발 담그고 앉아서 진여워터테라피 클린 미스트를 턱 주변에, 입술 주변에 뿌리고 토닥토닥 두드려주면 입술 주변에 탄력이 생깁니다. 일본 수산화 이온수는 미네랄이 많아서 뿌리고 두드리면 건조한 것 같지만 피부가 탱탱해지는 걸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발 담그고 앉아서 아랫입술 아래 성장혈도 토닥토닥 두드려주면서 2025년 새로운 기운 듬뿍 받아서 건강하고 행복하고 부자 되세요. 감사합니다.